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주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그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르 승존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아멘.
백십팔 편 이제 전체를 읽어가는데 그냥 한 구절 한 구절 말씀들이 참 금과옥조와 같은 말씀이다라는 것들을 느낍니다. 여러분 꼭 백십팔 편을 깊이 있게 이렇게 들여다보십시오. 본문의 어, 말씀은 이제 십팔 편 첫 부분으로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찬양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오늘 본문의 같은 비슷한 구조가 아마 백십오 편 구 절 십 절에서 똑같이 반복되어져서 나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백십오 편 구 절 십 절에서 그런 것처럼 앞부분에 이렇게 누군가가 노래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뒤에 다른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으로 따지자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면서 찬송의 후렴구를 하듯이 다 함께 후렴을 이렇게 합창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렇게 앞 이야기를 하면 뒤에서 전체가 찬양하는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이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본 시편의 저자는 고난 가운데서 체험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어떠하였던지 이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운동 경기를 이렇게 하면 편을 이렇게 짜지 않겠습니까? 편을 짜는데 아무에게나 하지 않고 운동을 잘하는 친구, 그 친구의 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 친구의 편에 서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친구가 운동을 잘하니까 운동을 잘하는 친구로 인해서 이 경기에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동을 잘하는 친구랑 같이 편을 먹고 싶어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기에 말씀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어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원래 운동을 잘 못하는 사람이 운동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어요? 운동 잘하는 사람이 막 못하는 사람 골라서 이렇게 하지는 않잖아요. 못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전능하신 하나님의 편에 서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 이것이 옳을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나의 편이 되어 주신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삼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떤 누구를 만날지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신데 누가 어찌 사람이 어찌 상황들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신데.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내 편 되게 할 수 있을까? 이것만 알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두렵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삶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내 편 되게 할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오늘 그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편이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편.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항상 우리의 곁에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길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뭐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알고는 있지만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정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끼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는 알 수는 있어요. 믿을 수는 있어요. 근데 경험되어지는 부분들이 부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언제나 나를 지키고 계셔 라는 것들을 경험하게, 체험하게 하여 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 낙심하여 고개 떨구지 말고, 또 어떤 상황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머리를 흔들지도 말고, 우리는 뭐 어떤 여러 잡생각들이 우리의 머릿속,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조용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는 집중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머릿속을 다스리게 됩니다. 사람은 누군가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면 어때요? 부담스럽잖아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아, 부담스러워요. 어, 급기야 싫어하기도 합니다. 아, 그런 사람은 싫어하는 마음이 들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그런 분이 아니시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은 더 기뻐하십니다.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십니다. 그래 우리에게 달, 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만기, 만, 만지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 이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 때에 하나님 어찌하겠습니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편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 반대로 어떻게 하게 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보면 미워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분명하게 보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자기를 어떤 괴롭히는 사람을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괴롭히니까 얼마나 밉겠어요. 싫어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지만 용서하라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너의 원수라도 너는 사랑해라 말씀하셨지요. 자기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참 그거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 사랑하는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신다. 그 말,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 정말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해야지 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서 능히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일지라도, 너무나 핍박하고 미워하고 싫어하는, 대적하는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그래도 사랑해야지 하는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능히 저들을 끌어안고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미움이 있는 곳에는 모든 관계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미우니까 깨지고 이쪽 사람도 미우니까 깨지고 깨지고 결국에는 혼자 외톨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 미워도 사랑하는 것이죠. 그런 사랑이 있는 곳에서는 놀랍게 그 미움을 사랑하면 그 관계가 회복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회복. 자신의 그 마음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의 마음이 이렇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 희생하잖아요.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원수되었던 그러한 진노의 자녀였던 버림받은 죄악의 노예였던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새롭된 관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 그냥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니까 저 사람 안 보면 되지, 싫어하면 되지, 그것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우리 편에 둘 수 있는 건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도 믿지 않으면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그대로 두십니다. 그 상실한 마음에 대로 마음 그대로 두십니다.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그대로 두십니다. 하나님은 강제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이 옆에 계셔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앞서 제가 기도할 때도 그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 기도를 왜 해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을 때 기도할 수 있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예 구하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뭐 삶이 잘 됐으면 좋겠다 막연한 기대 속에서 구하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우리의 기도는 그냥 막연한 기대 속에 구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 안에서 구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 그 안에서 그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시는 것이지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환난 때에 피할 바위가 되어 주시고 또 산성이 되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믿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이든지 십 절 말씀과 같이 적들이 우리를 애워쌀지라도 혹은 곤궁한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갑자기 몰아쳐서 뭐 이렇게 어디로 갈지 몰라 이렇게 두려워 떨고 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시면 그 모든 상황에서 뚫고 일어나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고백하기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셔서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것입니다. 나 두려워 떨지 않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 또 사랑하는 사람, 또 믿음의 사람, 그 편에 서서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붙잡고 인도해 주시듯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편이 되어 버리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면 어떨까요? 하나님 더 기뻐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시선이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 먼저 기도하고 먼저 사랑하고 먼저 믿음 안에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능히 승리케 하시고 오직 담대함으로 믿음 안에 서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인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언제나 늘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심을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시면 능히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에 되어 주시는데 하나님, 우리는 모든 사람 앞에 담대하게 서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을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인자하신 하나님임을 시편 기자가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우리 편 삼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편이 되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할 기도 제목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 나라가 아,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 하는 것처럼 그냥 이 말 저 말 붙이면은 그것이 다 옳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처럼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무엇이 옳은 길인지 정의로운 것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정치를 하거나 나라를 다스리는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자신에게 주어진 그 권력들이 자신이 마음껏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국민들을 섬기고 이웃들을 섬기고 나라를 세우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이나 경제를 이끌어가는 사람이나 동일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바라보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또 어렵고 힘겨워하는 그러한 국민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지는 그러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무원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 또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어, 깨어있는 교회로 어, 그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코로나가 거의 이제 잠잠해 갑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한국교회가 다시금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시고 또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